안녕하세요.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장수군 계북면 인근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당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이니 참고만 부탁드리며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향입니다. 사 차선 사거리 창고부지 추천 토지입니다. 매물 번호는 천삼백이십오 번입니다. 위치는 전라북도 장수군 계북면 인근입니다. 토지 면적은 전체 총 네 필지 약 천사백구십칠 평이며 지목은 답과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특징은 아이씨가 약 십 분 이내 거리로 접근성이 훌륭한 사 차선 사거리에 위치합니다. 두 필지씩 분리매도 가능하며 전체 매매 또한 가능하겠습니다. 창고부지나 투자용 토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. 전주에서 차로 약 한 시간의 거리이며 장수군청이 약 이십오 분, 무주군청이 약 삼십 분입니다. 통영 대전 고속도로 덕유산 아이씨가 약 구 분입니다. 큰 사거리 사 차선에 접한 토지입니다. 총 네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필지씩 분리매도 또한 가능한 매물입니다. 사 차선에 접해 접근성이 훌륭한 곳이며 도로와 접한 부분이 국유지로 공부상 면적보다 넓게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위쪽에 축사가 있어 날씨에 따라 냄새에 영향이 있을 수 있으나 사방으로 바람이 많이 부는 지형이라 크게 상관은 없겠습니다. 길 건너 두 필지씩 각각 매도도 가능하겠습니다.
컨테이너는 매물에 포함이 되지 않겠습니다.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며 창고 부지나 투자용 토지로 적합한 매물입니다.